언니들 안녕하세요. 소야 언니예요. 상하 세트로 보시는 게 되게 좋고, 여기 보시면 언니 바지랑 블라우스에 이렇게 예쁘게 언니들 모양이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 언니들 빨리 끝날 수가 있어요. 만약에 이게 시간이 좀 걸리는 이런 공임들이라서 여기 언니들 완전 포인트인데 얘네들이 없으면 안 이쁘거든요. 요게 사라질 수도 있어요, 언니. 이게 맡기면은 되게 좀 오래 걸리는 작업들이라서 사실 얘 때문에 되게 예뻐요. 이렇게 상하 세트로 입었을 때에도 언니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조금 빨리 주문하시는 게 좋다는 거 언니들 참고해 주세요. 칼라감 언니들 블라우스 먼저 갈게요. 칼라감 세 가지 칼라 있어요. 요렇게 언니들 베이지, 가운데가 소라색, 보라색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칼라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보통은 이렇게 세트로 입으시는 게 가장 예쁘다고 보시면 돼요. 주머니 한쪽에 이렇게 모양 주머니 있는데 반대쪽엔 언니들 모양 굉장히 예쁘게, 아까도 얘기한 모양 되게 예쁘게 있고, 소매 라인 언니들 이렇게 끝선에 시스루 레이스로 양쪽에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어요. 뒤에는 언니들 머리 들어갈 수 있게 단추 두 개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팔은 언니들 항상 엄마들 기준으로 나오기 때문에 칠 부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원단 여유 언니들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 최대치가 오십팔이에요. 총장 언니의 앞에는 육십이고 뒤에가 살짝 더 길어요 언니. 육십오, 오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난다고 보시면 돼요. 바지하고 언니들 같이 세트로 입으면 정말 예뻐요. 근데 나는 블라우스만 하고 싶다. 가능하세요 언니. 처음에 나올 때는 무조건 가능하고, 나중에 언니들 제가 이거 안 돼요 그럴 때는 이제 거의 끝난다는 분위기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은 사실 세트로 권해드리는 게 되게 좋은 게 요 작업들 있죠 언니. 요게 언니들 지금 처음에 나올 때는 굉장히 잘 나오다가 반응이 좋으면 요게 언니들 또 사라질 수 있어요. 얘가 없으면은 조금 그냥 기본 느낌이거든요. 얘 때문에 언니들 포인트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요거 언니들 소라색 컬러예요. 소라색 굉장히 예쁘죠 언니. 그리고 소매 끝선에도 이렇게 예쁘게 나오고, 이렇게 포인트 바지하고 윗도리에 언니 이렇게 하나씩 있다고 보시면 돼요. 소라색, 보라색 컬러감 언니들 굉장히 다 예쁘게 떨어져요. 이 레이스랑 이런 게 컬러감을 다 맞춰야 되기 때문에 약간 시간이 좀 걸리는 옷이라고 보시면 돼요. 베이지 칼라, 소매 끝선에 있는 레이스라든지 안에 있는 이렇게 꽃 같은 거 다 언니들 굉장히 포인트 주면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바지 언니들 똑같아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레이스를 반만 넣었어요 언니. 안에 있는 요 다리 사이 안쪽에 있는 그 허벅지 안쪽으로 보시면은 레이스가 삼분의 이까지만 이렇게 양쪽 바깥쪽 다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통바지 스타일인데 아래선이 레이스로 잡아주는 거예요. 위에 언니들 주머니 깊게 있어요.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언니들 포인트 똑같아요. 요 블라우스랑 포인트를 똑같이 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한 벌 세트로 입으시면 굉장히 포인트도 되고 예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뒤에는 언니들 그냥 기본 바지예요. 미디 길이 엄마들 바지라서 언니들 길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골반 바지 입는 언니들은 저희 손님은 거의 없기 때문에 바지는 되게 편하다고 보시면 돼요. 총장 언니들 팔십사예요. 팔십사. 보라색, 소라색, 베이지 이렇게 언니들 세트로 입는 거 정말 권해드리고, 뒤에 보시면 언니들 이렇게 라인 잡아주는 또 선 있어요. 이런 거는 앉을 때 굉장히 편하게 나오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컬러감은 언니들 이렇게 세 가지 컬러예요. 이렇게 언니들 보라색이에요. 보라색 세트로 이렇게 입어주시면 굉장히 예뻐요. 보라색. 베이지 컬러예요, 언니. 기본 컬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베이지 컬러, 소라색까지 세 가지 컬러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입었을 때 언니들 굉장히 시원한데 이 포인트가 이 소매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고급지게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컬러가 언니들 소라색까지 세 가지 컬러 나와요. 얘는 언니 세트로 나갈 거예요. 바지하고 요 윗도리하고 세트로 나오는데 컬러감이 약간씩 다를 수는 있어요, 언니. 근데 얘네들이 세트로 이렇게 나온다는 거. 느낌에 따라서 다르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게 천연 나염이기 때문에 그때그때 좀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바지 언니들 통바지예요. 바지 자체 통바지고 한여름까지 휴가철까지 그냥 쭉 입을 수 있는 라인이에요. 주머니 언니 이렇게 양쪽에 옆선에 있어요. 뒤에는 엉덩이 주머니, 약간 처진 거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한 엉덩이 주머니 따로 있고, 바지 옆선 주머니 언니 다 이렇게 있어요. 앞에 언니들 요 끈이에요. 요 끈은 사실 그냥 풀으셔도 돼요. 요게 이렇게 달려있는 끈이에요, 언니. 이렇게 바지에. 그래서 내가 리본이 아니고 그냥 이렇게 길게 늘어뜨려도 나쁘지 않아요, 언니. 바지 총장 팔십이에요. 바지 총장 팔십. 이렇게 언니들 끈 풀으셔도 상관없고 리본을 묶으셔도 되고, 빨강색이에요, 언니. 빨강색, 파랑색, 파랑색이에요. 똑같이 언니들 앞부분에 이렇게 사선으로 절개. 느낌 자체는 되게 예쁘죠? 약간 통바지는 이렇게 언니들 사선으로 이렇게 아까 처음에 보여드린 통바지처럼 이렇게 사선으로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고, 엉덩이 언니들 뒤에 주머니 간단하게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끈다리 달려있는 언니들 면이에요. 소재는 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라색, 그린 색깔. 컬러감이 언니들 다 이뻐요. 얘는 뭐를 하나 안 가지고 올 수 없을 정도로 컬러감이 굉장히 예쁘다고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 언니들 이게 약간 라인이 잡아져 있기 때문에 가슴 단면은 굉장히 커요 언니. 원래 가슴 단면은 오십팔 정도 나오는데 오십칠로 갈게요. 라인 잡아져요 언니. 요렇게 허리 라인 살짝 잡아지면서 밑에가 조금 더 프릴 스타일로 약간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팔 부분 언니들 블라우스 느낌 굉장히 나게끔 하면서 어깨선이 없어요 언니. 어깨선이 이렇게 없으면서 소매 라인이 밑으로 되어 있어서 겨드랑이가 언니 이런 느낌이에요. 앞에 보시면 자수로 한번 포인트를 줬다고 보시면 돼요. 참고로 언니 날씬한 언니, 날씬한 언니들이 목 파이는 게 싫으신 언니들은 요거 피해 주셔야 돼요. 얘는 언니들 약간 입술 모양으로 조금 라인이 좀 파여 있는 거예요. 만약에 날씬한 언니인데 어, 내가 요거 세트로 사고 싶다 그러면이 손수건으로 여기다가 목수건 하나 하시는 게 예뻐요. 그냥 입으셔도 되는 여름 옷인데 만약에 파이는 게 싫다, 너무 과하게 파이진 않았어요. 왜냐면 머리가 들어가야 될 정도의 라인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얘는 언니들 따로 단추가 없기 때문에 머리가 언니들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머리 라인 정도만 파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컬러감 언니들 똑같아요. 바지랑 빨강, 보라, 그린, 그리고 파랑색 이렇게 언니들 네 가지 컬러 나와요. 앞에 보시면 언니들 자수 모양 이런 느낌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귀여운 스타일이에요. 뒤에 자체도 언니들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요 라인 있죠 언니, 요게 허리 라인을 up 시켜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라인 자체도 굉장히 깔끔하게 앞뒤로 떨어져요. 입었을 때 언니들 굉장히 귀여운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세트로 입었을 때 언니들 요 리본 끈까지 있어서 굉장히 예뻐요. 요게 언니들 파랑색이에요. 파랑색. 보라색이에요 언니들. 보라색. 입었을 때가 사실 더 언니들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보라색이에요. 그린색이에요. 그린색. 바지도 이렇게 끈 때문에 언니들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고, 일단은 얘네들 언니들 바지 통 자체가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입었을 때 굉장히 약간 치마 느낌처럼 가만히 있으면 그런 느낌인데 활동하시기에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그린 칼라, 이렇게 언니들 빨강색. 굉장히 편해요 언니. 그리고 리본을 묶어도 되고 지금 요 빨간색은 안 묶은 거예요 언니. 요런 느낌으로 약간 여성스러움, 저 끈 하나로 여성스러움 살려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얘는 언니들 그 가격 대비 굉장히 저렴한 거예요. 얘만 언니들 중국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통은 저희가 대부분 국산인데 요건 언니들 그 바지하고 윗도리하고 세트예요.
근데 컬러감은 네 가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 언니들 오십, 육십오예요. 육십오. 굉장히 편안하게 떨어지는 라인. 총장 언니들 육십일이에요. 요렇게 보시면은 언발이에요, 언니. 이렇게 뒤에 있죠. 뒤에가 살짝 길고 짧고 요런 느낌으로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컬러감은 그린, 검정색, 노랑색, 흰색 요렇게 언니들 네 가지 칼라 나와요. 주머니 언니 양쪽에 있는데 주머니도 아래, 위에 요렇게 달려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린 칼라, V라인이에요 언니들. V라인. 그리고 팔. 얘가 언니들 몸통이 육십오라고 해서 굉장히 큰 사이즈는 아니에요 언니. 프리 사이즈고 그냥 요 가슴 단면이 굉장히 넉넉하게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뒤에는 굉장히 심플한데 입었을 때 언니들 여기에 바지로 포인트를 주려고 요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인견인데 얘가 진짜 인견이 아니고 인조 인견 있죠 언니. 그런 스타일이에요. 시원한 소재긴 한데 가슴 단면이 굉장히 넓게 나오는 약간 박스형으로 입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좋아요. 바지랑 언니들 세트예요. 이렇게 주머니, 목선 이렇게 라인 보시면은 바지가 체크로 나온다고 딱 눈에 보이잖아요. 바지는 다 똑같아요 언니. 컬러감 다 똑같은데 주머니 앞쪽에 있고 기장감 입었을 때 언니들 약간의 종아리 끝선이 있죠. 그 정도 느낌이 오신다고 보면 돼요. 뒤에 언니들 엉덩이 편한 라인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컬러감은 언니들 네 가지 칼라 나와요. 바지는 다 똑같이 들어가 있어요 언니. 총장 언니들 팔십일이에요. 팔십일. 그린 칼라, 검정색, 그냥 굉장히 기본 느낌이에요 언니. 검정색. 디테일 보시고 싶으면 언니들 바지 라인이 이렇게 살짝 보이게끔 나오는 거예요. 약간 언발 느낌 살짝 줬다고 보시면 돼요. 노란색이에요. 흰색. 굉장히 깔끔하죠. 흰색 같은 경우는. 약간 검정하고 흰색은 기본 컬러라고 보시면 되고 나머지 컬러는 언니들 여름이기 때문에 약간의 짙은 컬러로 이렇게 산뜻하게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지랑 언니 요 위에랑 상의랑 하의랑 같이 세트로 나오는 라인이에요. 요건 언니들 중국산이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